83? 뭐야, 전체 능력 71. 저 괜찮다. 제발 좋은 애 나왔으면 좋겠다. 두 개네. 75, 73. 아, 똥망했다. 뭐야, 호나우두 카보 라이스. 얘 왜 이렇게 비싸지? 얼굴 사진은 없는데. RW. RW가 75니까 얘보다 낫네. 그리고 RM. 얘 71이고 71. 아, 똑같은데? 그래도 한번 교체 한번 해보자. 아, 똑같네. 똑같으면 뭐 그냥 얘 쓰면 되고. 적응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칼로? 이제 교체 멤버 중에서 골키퍼는 하나 넣어야 되고. 뭐야, 최영원이랑 조영 얘 교체하고, 후보 얘 교체, 얘도 교체, 얘도 교체. 이렇게 됐어. 56. 오케이 오케이 됐다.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90분 축구팬 여러분에게 멋진 경기 선사하기 바랍니다. 말컹 골라인 벗어납니다.
오케이, 나갔어.
장미카엘 세리 골키퍼에게 백패스. 세리
어? 어?
라우두 조르지뉴 베고르스트, 보르하 발레로, 조르지뉴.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하게.
제발!
자, 공간을 기회인데요.
슛!
득점합니다. 안토니오 라구사.
나이스. 좋아. 점프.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야, 어떻게 튀어나온 볼이 또 슈팅하기 딱 좋게 떨어졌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하성민, 최영준,
피파하시네.
네.
공 나갔습니다. 자, 골킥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조르지뉴, 세리, 다시 한번 조르지뉴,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나갔습니다.
뭐 한 거야? <laughs> 헛발질?
스로인,
잘못 눌렀어.
네게바, 바우트 베고르스트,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심이 깃발을 앞으로 뻗습니다. 골킥, 장미카엘 세리, 카브라이스, 사코. 전반전 대구FC가 근소한 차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뭐야? 아, 왜 글로 가냐?
공격을 잘 끊어냅니다. 역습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가라! 가라! <laughs> 잠깐.
태클로 제껴놓습니다.
아이, 슛감이었는데.
120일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1분 주어집니다.
오케이.
보르하 발레로.
아, 1분. 전반 끝났네.
전반전이 끝납니다.
전반전 대구가 멋진 경기 보여줬습니다. 후반전 지켜보겠습니다. 허리케인 레이카르트,
오늘이
장미카엘 세리,
롤방송이랑 컴퓨터 게임 방송 마지막 날이라 보시면 됩니다.
보르하 발레로,
앞으로는 여기서는 모바일 게임만 할 거예요. 어차피 컴퓨터 게임 방송한다 해도 보지도 않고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롤 방송 해야겠어. 아, 이제 모바일 해야겠어.
멋진 크로!
너!
상대팀의 빌드업을 저지합니다.
너요!
말컹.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아, 제발은. 나이스!
선택 잘했죠. 크로스 궤적이 날카로웠는데요. 베고르스트, 마마두 사코, 조르지뉴, 보르하 발레로.
어? 아, 뭐야. 있었네.
타이밍 태클로 공 뺏어냅니다.
이 빨가네. 아. 멍, 멍, 멍. 아.
아, 패스 좋네요. 수비가 몸으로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오케이. 아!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아, 까비.
이 선수가 오늘 상대 수비를 돌파하는 모습을 저는 못 본 것 같은데요. 결국은 벤치로 빠집니다.
해, 해, 해.
레베바!
안 돼!
아, 좋은 움직임이었습니다만 동점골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넣었다고? 아, 다행.
정말 뒤지고 있는 입장에서 이런 기회가 많이 오지 않거든요. 정말 아쉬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20분 남았다.
나우두, 보르하 발레로,
에, 안 돼!
말컹. 다시 공 잡는 대구.
나이스! 잘 뺏었고요. 어? 너무 많이 가.
점수를 보시죠. 양팀 다 아직 벼랑 끝에 서 있는 기분일 겁니다.
아. 앗!
대구FC 전반부터 계속 경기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앗! 이것들이 날 농락하고 있다니?
현재 홈팀이 끌려가고는 있습니다만 서포터들이 정말 열성적인 응원을 보내주는군요. 이러다 보면 분위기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팀의 이 지지자들은 뭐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항상 변함없이 똑같은 응원을 보내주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이 팀의 힘입니다.
네, 조르지뉴, 인저리 타임 1분이 주어집니다.
가자. 왔다리 왔다리 팟
안녕하세요.
자, 크로스 올렸어요.
넣어 넣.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 된다.
그대로 이런 중요한 기회에서
안! 다해. 이겼어. 돈 좀 생겼다.
오늘도 또 눈을 뜨면 엄마 말하지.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꽉 찬 스케줄. 아침부터 저녁까지 쳇바퀴 돌듯 왔다 갔다 오락가락 배워야 한대.
코케. 얘 사야겠다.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뭐든 잘해야 해.
제발 이거 팔렸으면 좋겠다.
Everybody say yeah, everybody say hola, everybody say 나의 미래 위해. 친구도 없고 시간도 없고 썰렁한 놀이터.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고 우리는 똑같아. 시키면 해라.
이제 컴퓨터 방송 오늘이 마지막이라 보시면 됩니다.
강원FC의 킥오프입니다.
앞으로는 모바일 많이 할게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게 모바일이니까.
오범석,
밀어 밀어. 아. 어? 나이스. 좋아했고요. 아래로.
장미카엘 세리.
어? No. No. 난리 났는데?
아, 이 거리감은 좀 간단한데요.
왔다리 아.
좋은 공격 찬스였는데 실패로 돌아갑니다. 자, 하지만 수비는 바로 붙어줘야죠. 황진성,
왜 이렇게 잘하냐?
오범석,
에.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잡았어요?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호나우두 카브라이스, 프랑크 레이카르트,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조르지뉴, 발레로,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아, 아, 아.
자, 올라가죠.
넣어, 넣어, 넣어!
베고르스트. 공을 잘 멈춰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코너킥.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아.
자, 공 따내면 좋겠네요. 마마우 사코!
넣어! 턱.
각도는 잘 꺾었습니다만 키퍼에겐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너무 약했다.
그렇습니다. 뭐 지금 같은 헤딩 슈팅은 키퍼가 충분히 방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카브라이스, 사코,
터치. 어?
베고르스트,
No.
황진성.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어?
크로스 올릴 찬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아니 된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사코, 발레로, 베고르스트, 보르하 발레로,
아, no. 어디로 가냐?
김오규, 오범석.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하프타임? 후반전이네. 아, 얘네 힘든데? 잘하는데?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는데 전반전은 분명히 좀 지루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따분한 느낌도 있었는데 후반전은 저희가 소리를 많이 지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전반에는 조금 좋은 찬스들을 너무 쉽게 놓치고, 네, 좋지 않은 내용이었는데요.
네.
후반전에 양팀 모두 좀 결정력을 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조르지뉴, 베고르스트,
지루한 경기 내용 키읔.
네.
핫!
찬스죠. 공을
아! 아, 아, 안 돼. 아!
조르지뉴, 장미카엘 세니,
이 사람들은 지루하다 할지 몰라도 난 지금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난 지금 집중력이 최고야, 지금.
프랑크 레이카르트, 마마두 사코,
뭐라고 말도 안 하잖아.
오늘 경기 현재까지는 미드필드 싸움만 너무 치열했습니다.
아, 조용히 해.
경기의 템포도 상당히 느리고 틈이 너무
해설위원 조용히 해.
조현우 형님 잘 막네.
적어서 관중들이 좀 짜증이 좀 나 있는 것 같습니다.
난 지금 장난 아니라고.
그렇습니다. 양 팀 모두 상대를 너무 의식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지루한 패턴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지루하다는 얘기 그만해. 나 지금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데.
기회 조범석! 아쉽게도 아직 동점입니다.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선수들 좀 더 집중력이 필요하죠.
아,
프랑크 레이카르트,
어?
바우트 베고르스트, 조르지뉴.
왔다리! 지금이다리! 쟤네 왜 저렇게 빠르냐?
자, 크로스 올렸어요.
늘아!
킥! 기다렸던 코너킥일 수 있습니다.
3명 시청 중입니다.
동점 상황을 깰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괜찮아요. 네, 앞으로는 시청자 많아질 겁니다.
원반을 마치고 이제 교체 투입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헤딩 기회! 이범영 골키퍼 쉽게 처리합니다.
아까비 골키퍼가 잘 막네. 응? 응?
황진성.
응?
자, 크로스 올렸어요.
해!
키퍼의 선방입니다.
다행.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조현우 형님이 다 막네.
왜 글로 가냐?
발레로. 여전히 동점 상황, 대구가 앞서 나가는 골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늘아!
경기 양상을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찬스를 놓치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정말 중요한 골 찬스였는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나이스.
발레로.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아, 이게 뭐 이상하게 됐다. 이게 아닌데. 내 머릿속에 있던 그림은 이게 아니야.
정조국.
이 큰 그림을 그렸건만.
122 추가 시간 들어올리는데요. 1분 주어집니다. 마마두 사코, 라우두.
1분 안에 뭔가를, 아,
양팀의 공방전이
까비. 무승부로 끝났네. 얘네 왜 이렇게 잘하지? 팔렸나?